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교재 리뷰 첫 시간 어, 숨마쿰라우데입니다. 숨마쿰라우데는 어, 댓글로 학부모님들이 많이 문의하시고 어, 숨마쿰라우데로 개념을 나가면 어떤, 어떻습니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셔서 어, 제가 한번 이제 좀 서점에 가서 책을 살펴봤습니다. 숨마쿰라우데는 어, 예전에 제가 십여 년 전에 그 한 십 년 전인가요? 하여튼 그때쯤 한번 수업 교재로 활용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개념 수업은 아니고 그 수리논술 수업하는 학생들한테 좀 배경 지식이나 그런 거로 활용하는 참고책으로 한번 어, 썼던 기억이 있고요. 그때 좀 많이 아, 괜찮은, 괜찮네, 내용이 괜찮다, 막 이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도 이제 학원 수업 교재로는 좀 적합하진 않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이후에 이제 뭐 책들을 이제 자주 버리니까 책들이 이제 그 학원을 운영을 하면 총판에서 많이 들어옵니다. 그 교사용으로. 그러면 계속 버려야 돼요. 계속 너무 쌓이니까. 그래서 별로 필요가 없어서 버렸는데 그 학부모님들이 많이 문의를 하셔서 이번에 제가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일단 살펴본 책들은 어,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년 이 학기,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살펴보고 어, 삼 학년 이 학기는 살펴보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학년이 올라갈수록 특별한 내용이 없더라고요. 제가 봤더니. 아, 그리고 어, 고등학교 같은 경우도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일 학년 이 학기, 그리고 수원까지 살펴보다가 역시 특별한 게 없어서 어, 제가 그 이후로는 어, 살펴보지 않았습니다. 자, 이 책의 특징이랑 그 대상 그리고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제가 정리한 거랑 같이 한번 어, 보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첫 번째 제가 좀 마음이, 마음에 많이 들었던 거는 어, 편집이 좀 좋았어요. 그 중등교재든 고등 기본서든 보면 너무 이렇게 편집이 조금, 조그만 책에다가 다닥다닥 문제가 붙어 있거나 그래서 문제 풀기도 힘들고 그런데 편집이 여유 있고 좀 괜찮았다. 그리고 숨마쿰, 숨마쿰라우데 중등 기본서와 고등 기본서의 차이는 중등 기본서 같은 경우는 뒷부분에 문제가 따로 있습니다. 뒤에 문제가 따로 연습할 수 있는 문제가 따로 있어서 마치 이런 느낌이에요. 어, 일반 수학 기본서 더하기 교과서 더하기 문제집, 어, 이런 스타일의 교재 구성을 띠고 있습니다. 숨마쿰라우데는. 그러니까 역으로 하면 이 숨마쿰라우데가 많이 안 팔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역으로 하면 일반 뭐 시중 문제집 하나 공부하면서 교과서를 보면 굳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숨마쿰라우데에 있는 수학사라든지 그런 내용들이 <clears throat> 교과서에 거의 있는 내용들, 시중 교과서에 있는 내용들을 편집해서 집어넣은 것 같기 때문에 어, 교과서랑 뭐 시중에 잘 편집되어 있고 잘 유형별로 정리, 정리되어 있는 기본서나 문제집을 공부하면 숨마쿰라우데가 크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잘 안 팔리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어, 중등 숨마쿰라우데 같은 경우는 문제의 난이도는 한 개념 원리 정도 난이도인 것 같아요. 개념 원리 혹은 개념 플러스 유형. 그래서 좀 쉬운 개념서 정도 난이도 문제의 형태다. 그래서 어, 중학교 때 숨마쿰라우데를 기본서를 가지고 공부를 한다면 어, 교과서는 따로 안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교과서 역할도 그거, 그 숨마쿰라우데가 해주고, 그 다음에 수학사나 수학에 흥미가 있을 만한 것들도 충분히 거기 내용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어, 특히 독서를 좋아하거나 독서 습관이 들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 이 책으로 중일 일 학기부터 공부를 하면 어, 수학에 대한 어떤 흥미도 많이 이제 계속 가질 수가 있고, 그리고 궁금한 점들도 충분히 자세하게 서술이 되어 있으니까 어, 궁금한 점들도 많이 해결이 돼서 혼자 공부하는 책으로는 어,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괜, 괜찮고요. 어, 그리고 음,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또 제가 살펴봤는데 고등학교 숨마쿰라우데는 어, 일반 시중에 있는 기본서들이 워낙 잘 돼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뭐 정석이라든지 혹은 바이블 이런 책들과 비교해서 어, 중학교 거에 비해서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중학교는 개념서가 잘 돼 있는 개념서가 별로 없다 보니까 예를 들어 이제 개념 센이란 책 같은 경우도 제가 깜짝 놀란 게 근의 공식인가를 유도하는 게 없던 거예요. 그래 아이가 물어보는데 봤더니 당연히 개념서라서 그런 증명이나 이제 <clears throat> 설명들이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 거기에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중학교 기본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좀 부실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숨마쿰라우데는 좀 내용들이 충실하다 보니까 아, 이거 이 책으로 중학교 일 학년이나 이 학년까지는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중학교 삼 학년부터는 크게 뭐 많이 내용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중학교 일 학년까지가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근데 고등학교는 더 특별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 정석이든 바이블이든 이런 책들과 비교해서 특별하게 이 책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내용이 없고, 그 이 책에서 나오는 뭐 수학사라든지 수학에 대한 흥미로운 것들은 뭐 교과서에 거의 있는 수준이고, 그리고 <clears throat> 어, 고등학교 숨마쿰라우데는 문제 난이도가 이제 기본 정석이랑 거의 비슷한데 뒷부분에 따로 이제 문제가 있진 않아요. 중학, 중학교 기본서 같이 문제가 따로 있진 않고 그냥 개념서 같이만 돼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어, 보통 아이들이 공부하는 기본 정석하고 실력 정석하고 그러면 오히려 그게 더 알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중학교 그 숨마쿰라우데는 교과서를 따로 안 보고 충분한 뭐 설명들이 있고 충분한 수학사, 수학에 대한 흥미를 이끌 수 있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독서를 좋아하는 학생들이 혼자 공부할 때 쓰면 아주 좋은 어, 기본서 역할을 하고, 뒷부분에 또 문제까지 있기 때문에 그 문제들만 따로 이렇게 풀어본다면 어느 정도 문제 연습이 돼서 요 한 권을 공부하고 나서 바로 어, 유형서나 심화서로 바로 들어가도 돼요. 그러니까 심화서로 바로 들어가도 되고, 수학이 뛰어난 학생들은, 수학이 좀 약한 학생들은 센 정도 유형서를 풀고 그 다음에 심화서로 들어가기에 삼 단계 구조로 공부할 때 좀 좋은 책이다. 중학교 개념서들, 기본서들이 상대적으로 부실한데 편집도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 어, 괜찮다. 그래서 중학교 저학년, 일 학년, 이 학년까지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많이 추천할 만하고, 저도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책은 괜찮아서 가서 두 권을 구입하고 왔습니다. 서점에 가서 보고 저희 딸들한테도 시키려고요. 그래서 혼자 공부한 학생들, 이렇게 개념 설명을 따로 안 듣고 혼자 정리한 학생들한테 아, 최적화된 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거, 이거에 호환되거나 이거보다 더 강점을 가진 책들이 많아서 이 책을 그리 추천할 만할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거는 저라면 차라리 숨마쿰라우데보다는 교과서하고 어, 기본정서 이렇게 보면 충분히 그 내용들이 커버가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고등학교는 그리 많이 추천할 만한 내용이 없고, 오히려 고등학교에서 고등학교 어, 기본서 혹은 고등학교 문제집 중에서 숨마쿰라우데보다 좀 더 강력하게 무언가 특별한 것, 기존에 있는 기본서랑 약간 다르면서 무언가 특별한 거를 제공하는 책들이 어, 고개수라는 책이 하나 있습니다. 고급 개념 수학이라는 책이 있는데, 요거는 어, 제 대학 고려대 수학과 동기, 제 동기가 쓴 책인데요. 어, 이 책 같은 경우가 어, 오히려 이제 기본서보다 좀 더 많은 어떤 개념이라든지 좀 더 다양한 문제를 푸는 접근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과도할 정도로 다양한 풀이해법이라든지 다양한 문제 유형들이 자세하게 나와서 어, 중학교 때 숨마쿰라우데보다 고등학교 숨마쿰라우데가 많이 기대치에 좀 떨어지거든요. 기대치에 떨어지는데 그거를 좀 보완할 수 있는 기존의 이제 기본서랑 좀 다른 책 중에 하나로 추천할 만하고요. 그리고 상위권이라면, 상위권이라면 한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에 심화 기본서 비슷한 형태로 정리하고 싶을 때 숨마쿰라우데를 좀 대체하거나 혹은 실력 정석을 좀 대체할 만한 책으로 어, 지금도 출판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완수라는 책이 있습니다. 한 권으로 완성하는 수학이라고 어, 이혜원이라는 이제 어, 그 수학 그 수학에 좀 유명한 이제 모의고사 만드느라고 유명한 사람이죠. 그래서 어, 그 사람이 만든 어, 책인데요. 심화 개념이나 그런 것들이 어, 잘 들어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가끔 고삼들 중에서 이과에서 일 등급 받는 애들이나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 책으로 이렇게 고삼 때 겨울방학 때 한번 정리시키기도 했었는데요. 어, 수리논술 준비하기에도 괜찮고 그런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 이제 첫 리뷰 숨마쿰라우데를 어, 정리를 하겠습니다.